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. 네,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밴드, 요 밴드 오, 오른손으로만 잡아 당겨 볼게요. 왼손은 힘 안 줄 거예요. 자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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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와, 오, 이거 싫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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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이렇게. 음. 아, 좋아요. 좋습니다. 아, 야, 오, 이렇게. 어, 이렇게 잡아당기면 되고요. 어, 좋습니다. 어. 어, 어, 야, 네, 네, 동동이들, 오늘은 밴드로 이용해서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, 동동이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운동 잘 보셨다면 좋아요 꼭, 구독 꼭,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. 저는 내일도 예, 또 다른 운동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동바이 유바 바이바이. 안녕 동바이 바이바이.